트랜스젠더 같은 경우는 이제 남성이 여성으로 되면 수술을 해야 되잖아요.
그렇죠.
호르몬 주사를 맞아야 되고. 그런데 그 트랜스젠더를 이제 원하는 학생이 상담을 했어. 나는 남, 남자 몸으로 태어났지만 여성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상담이 돼서 여러 검증해서 아, 얘가 그런 것 같다 그러면 부모한테 연락을 해서 상의를 해야 되는데
음,
음.
부모한테 연락을 못하게 하는 주도 있었어요.
음,
그게 나옵니다. 이게.
개인의 자유와 뭐 인권의 문제다 이래서 음, 음, 음.
예, 부모가, 부모가 무조건 반대할 거다. 이 사람의 성적 결정권을 존중해야 된다.
네, 나오더라고요.
그렇지.
음.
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자기 뭐 아들 중에 하나가 여성으로 바뀌었는데 자기한테 알리지도 않았다는 거 아니에요.
음,
이에 분노해서 이 일론 머스크가 원래 트럼프를 비판했는데 민주당 지지자였는데 이번에 강력히 트럼프를 지지하게 됐다.
예,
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이나 좀 중간층의 일론 머스크처럼 그런 사람들이 다 이탈을 한 거죠, 민주당을.
어, 그치.
이 사람들이 엘지비티큐 좋은데 지금 백인 노동자들은 내가 먹고 살기 죽겠고 잡이 없어, 일자리가 없어 죽겠는데 거기는 신경 안 쓰고 맨 엘지비티큐 이런 이야기만 하고 있고 뭐 퀴어 축제 이런 데만 뛰어다닌다.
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. 그냥 럭셔리로 보이는 거야.
이, 이런 분노가 있었던 거죠.